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남은 생애가 더욱 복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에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오니 주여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 우리의 심령 속에 담아주시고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주의 말씀 붙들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며 힘차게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발걸음 내딛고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종의 입술을 기름 부어 말씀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더해 주시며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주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함으로 전하는 종이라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큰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의를 이루라 라고 하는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이 충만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이런 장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독생하신 독생자 아들을 통해서, 아들을 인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 1절에 그랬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영화롭게 하셔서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이렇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광이 부족하고 또 모자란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광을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구걸을 하고 뭐 이렇게 하실 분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도록 그렇게 합당하게 그렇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다 이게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1절 11절에 보면 그랬어요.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그 자기 자녀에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우리를 부르셔서 자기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합당한 그런 자로 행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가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통해서 이제 의를, 그 믿음의 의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례를 받지 않으면 의가 없으므로 하나님의 구하시는 것은 의다. 하나님의 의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그랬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 믿음으로 우리가 의에 이르려면 오직 우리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는 하나의 구원받은 편이, 구원받은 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그랬어요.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예? 곧 세례라. 이 세례는 우리를 구원하는 표다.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어버림이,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하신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세례라고 할 때 한문으로 씻을 세자하고 예돈 예자를 써서 이렇게 세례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은 물로 씻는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한문 글자 그 뜻이 그렇지만 원래 이것은 물로, 여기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나가는 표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우리가 이 성찬은 매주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는 두 번 받지 않은 거예요. 이건 한 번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쁨은 주님의 기쁨이 주님의 기쁨을 영원히 가지게 하려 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서는 아버지께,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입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도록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의를 이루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회개함으로, 이는 영원한 생명의 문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가 없으면 이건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 20절엔 그랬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보다 낫다. 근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자꾸 아, 그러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냐 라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럼 뭘 생각하는 거니? 윤리도덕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철저하게 그 바리새인들이나 그 서기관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비하면 우리는 참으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의가 그들보다 나은 것은 우리 윤리도덕이 우리가 윤리적으로 나아서 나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바로 의, 하나님의 의가 있다. 하나님의 의가 뭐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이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영광이 충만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영광으로 그 시간을, 모든 시간을 초월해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열납하시고 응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자기에게 어떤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무슨 질병도 주고 어려움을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나에게 고통을 준다 이런 생각을 하신데, 사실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영광이 부족해서 우리 인간에게 그저 억지로 영광을 짜내가지고서 영광이 부족해서 그렇게 받으시려고 하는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천지의 영광에 충만하신 분이셔 무소부재하시다. 어디든지. 어떤 사람은 우리 바위 속에도 하나님이 계신가요? 어디든지 있습니다. 바위가 그렇게 단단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또 어떤 사람은 그래, 지옥에도 하나님이 계십니까? 물론 지옥, 물론이죠. 지옥불의 그 뜨거운 불도 하나님의 불이다 이거야. 예. 그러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그 무엇도 영원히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도 계시고 땅 위에도 계시고 땅 아래도 계시고 어디든지 계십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속성은 영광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광은 하나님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영광을 하나님, 이 하나님의 빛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속도가 빠른 것은 우리 이 빛이에요. 이 빛인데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 빛을 가지고도 우리가 하나님 보좌에, 하늘 보좌에 우리가 그 기도를 상달시킨다고 한다면 얼마나 이 빛의 그 속도를 가지고도 72억 광년을 거리고 그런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해서 72억 광년을 거쳐서 거기서 하나님 바로 응답을 주신다 할지라도 또 72억 광년이 되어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우리 이 빛의 속도를 가지고도 이 땅에 가장 빠른 빛의 속도를 가지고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다. 예. 그런데 하나님은 창조된 빛이 아닌 바로 이 영광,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그래 만유에 충만한 이 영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시간, 이 세상의 모든 시간을 초월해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다고 하는 것과 또 우리가 이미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영광을 의지해서 기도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에 그랬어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든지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은 반드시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랬어요. 죽은 나사로의 그 무덤을 이제 가셔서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에 그랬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했느냐 하고 그 나사로의 무덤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하면서 할 때 그 죽은 나사로가 그대로 살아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우리에게 준 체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이거. 그래 우리가 가장 장차 부활할 수 있는 것도 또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건 말미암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과 또 시간과 시간 모든 공간을 초월해서 저 하늘나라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도 영광으로 드려야 하고 하나님께서 그래 영광을 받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에 있는 말씀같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자기의 정성만 가지고 지성만 의지하는 그런 예배하는 사람은 설령 그가 150억 년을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은 아버지의 이름이요, 예수라는 이름은 아들의 이름이요, 예수는 성령의 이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이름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빌립보 2장 10절 이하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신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기도를 마친 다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붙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기도를 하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영광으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헌신할 때 하나님은 그 헌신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례받은 사람은 정욕의 사람을 장사 지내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함몰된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사사로운 어떤 감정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위에 건축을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지식이 조금 많아지면은 벌써 교만해져 가지고서 그래서 교회에 와서도 벌써 남을 무시하고 또 재물이 좀 많아지면은 아주 금세 또 거만해져 가지고서 아주 도도해집니다. 그런가 하면 또 경험이 좀 많으면 그럼 또 금방 자만해진다 이거야. 이런 우리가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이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먼지 같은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서 더욱 낮아져야 된다 이거야. 어떤 사람은 사소한 감정 문제로 인해서 시험을 들어가지고서 이 교회를 갔다 저 교회를 갔다 교회를 떠나게 하고 합니다. 예수께서 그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3장 12절에 그랬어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저 자신이 성전의 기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둥이 되기는커녕 자신을 그렇게 경솔하게 이렇게 왔다 저렇게 왔다 뭐 어떠다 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신을 깎아내려서 이쑤시개 같은 그런 존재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바로 신앙을 어떤 그런 감정 위에 쌓으려고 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그렇게 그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의 그 고백을 반석으로 삼으시고 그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자신의 신앙을 그런 어떤 사사로운 그런 감정이 아닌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야 되는 말씀에 우리가 세우죠. 우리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세례는 하나의 의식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그래서 내가 네 안에 내가 네 안에 무엇이 있든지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시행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그래 마태복음 12장 48절에 말하네요. 그 예수님께서는 그 자기의 그 모친과 자기 동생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예? 마태복음 12장 48절에 그랬어요. 말하던 사람들이 대답해 이르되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이렇게 하시면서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 이렇게 가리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의 어머니와 나의 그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왜 세례를 받은 자는 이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고 부르는 그런 정욕의 사람을 장사 지내고 이 땅에 우리의 정욕의 사람을 장사 지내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함몰된 연합된 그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능력을 행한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자신이 누구인지 또 어디에서 어디에 들어와 있는지 그걸 모른다면 이거는 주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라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감정과 어떤 신념으로 신앙생활의 그 기초를 삼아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유다서 1장 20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고 세움으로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믿음 위에 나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깨달은 사람이라면 이제는 진리 위에 자신을 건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축을 지탱하기 위해서 끝까지 움직일 수 없는 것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기둥이다 이거야. 우리가 교회를 옮긴다든지 또는 뭐는 그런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더 훌륭한 신앙생활, 더 영적 생활, 그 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영적 생활을 하기 위해서라면 그건 인정할 수가 있지만은 어떤 감정이나 불만을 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찬의 의미는 주 예수를 기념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성찬은 본래 그 주일마다 그렇게 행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4절 25절에 보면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산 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떡과 잔을 마시는 자는 그건 마치 개가 토한 것을 다시 가서 먹듯이 죄인의 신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가 다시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 같다라고 그랬어요. 그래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또 떡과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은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매일 행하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초대교회도 그래 했죠. 네. 이렇게 한 이유는 예수께서 아버지 앞에 구한 것은 우리를 즉시 하늘로 우리를 데려가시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는 우리 영혼을 이 땅에 보존하고 이 땅에 존재하며 보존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매주 그렇게 성찬을, 지금은 매주 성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우리는 모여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 영혼, 이게 영적인 먹고 마시는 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또 우리가 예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우리는 예수의 피를 마시는 것 같아요. 이런 이제 이렇게 주일마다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에게 이 땅에 두시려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5절에 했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땅에 제자들에게 땅에서 데려가기를 원하심이 아니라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다. 제자들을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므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이제는 우리는 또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우리가 부활하여 하늘나라에 가지 않고 여전히 이 땅에 남아 있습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는 그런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즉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죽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육체예요. 따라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세례를 받은 날부터 육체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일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그의 죽으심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주일에 모여서 이제 주님을 기념하면서 일주일간의 그 간격을 연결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주중에는 육체의 일에 몰입하지만 주일이 되면은 함께 모여서 떡과 잔을 마시듯이 우리가 말씀과 우리가 기도로 예배를 통해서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전하는 그런 일을 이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일마다 온전한 그런 온전히 주일마다 전도하는 일에 그들은 그래 전념을 했습니다. 오늘날도 역시 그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를 기념하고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도리를 알지 못하고 이제 성전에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고 개가 토한 곳에 다시 가서 그것을 먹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세례의 핵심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세례는 성찬과 달리 한 번 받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와 함께 죽는 것은 한 번에 한 번으로 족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세례가 남보다 뭐 훌륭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바로 믿음, 그 믿는다고 하는 성품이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성품이 좋아지거나 또는 인품이 훌륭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것은 우리의 정욕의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내고 예수 안에서 완전히 하나가 되어 연합하여 함몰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서 하늘에 가지 않고 여전히 우리는 아직 이 땅에 남아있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예수께서 우리를 세상에 남겨주셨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짊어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자기의 일을 마치고 하늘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를 위한 처소를 예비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랬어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 남아서 그가 부탁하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육신은 죽도록 충성하는 그런 충성할 기회가 있는 것이에요. 세례받은 날부터 우리는 자신의 육체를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심판에게는 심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에 의한 심판입니다. 우리는 본래 율법을 따라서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은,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대신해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은혜를 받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다시 또 첫 아담에게로 돌아가는 이런 사람은 이건 의의 심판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 이하에 보면 우리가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다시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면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어폐한 자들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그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아야 할 형벌이 얼마나 무섭겠느냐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의 심판은 아무도 피할 수가 없고 아무도 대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례의 핵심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충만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의가 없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예? 기록된 바 오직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르틴 루터가 바로 이 말씀을 부여잡고 그가 종교개혁을 했죠. 이제 세례받은 자는 예배도 우리가 11조도 봉사도 모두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만이 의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영원한 그 나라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담당하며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멸망당하고 망해야 하고 우리는 지옥에 가야 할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담당하시고 율법을 담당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여 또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삼아 주심을.